Manners Make Dogs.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스맨입니다. 오늘은 정말 유명한 브랜드면서 장점도 많고 가성비도 좋은, 그렇지만 한국 시장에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사료에 대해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브랜드는 바로 짠! 아카나인데요. 띠용! 아카나 유명하죠? 그 아카나 중 바로 어덜트 전용인 스몰브리드 어덜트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형제 브랜드 오리젠 오리지널과 육피씨에 밀려 인지도가 거의 제로에 가까운데요. 오늘은 이 제로에 가까운, 그러면서 가성비가 좋은 아카나 스몰브리드 어덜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카나 워낙 유명하죠? 아카나는 캐나다의 챔피언스 펫푸드가 최초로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형제 브랜드로는 너무 유명한 오리젠이 있습니다. 아카나는 강아지의 조상은 늑대라는 신념을 바탕으로 높은 육류 비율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육류를 사용하고 있는 고육류 브랜드입니다. 오리젠과 다르게 좀 더 다양한 라인업을 갖고 있고 아카나 싱글즈라는 엘아이디 라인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카나는 디씨엠 이슈가 과거에 있었는데요. 미국에서 생산하는 아카나와 현재 이렇게 한국에 유통되는 아카나 사료는 이 레시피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국 아카나는 캐나다에서 생산하고 만든 레시피예요. 그 외에 아카나에 쓰이는 뭐 원재료들 있죠. 그 중에 생선도 전부 엑토치킨이 아닌 천연 토코페롤로 보존하고 있으면서 이 안에 들어가는 별도의 원재료 중에 중국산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알아볼 사료, 이거 바로 스몰 브리드인데요. 이게 뭐 무슨 뜻일까요? 이 직역하면 뭐 작은 강아지 전용이란 뜻입니다. 제가 대형견은 왜 라지 브리드 사료를 먹어야 하는지 다룬 영상이 있었죠. 이처럼 아주 작은 우리 소형견 아이들도 스몰 브리드 사료를 먹으면 좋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사료 알갱이에 있는데요. 아카나 스몰브리드 같은 이 스몰브리드 사료는 알갱이가 일반 사료에 비해 더 작고 물렁물렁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작은 견종일수록 이 턱 힘이 상대적으로 약해서 큰 알갱이를 이렇게 팍팍 부셔서 소화하는 것을 좀 버거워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평소 큰 알갱이 사료를 좀 힘들어하고 버거운 아이들은 이런 스몰브리드 사료가 딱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보호자님과 좀 대화를 할 때 오리젠 오리지널 유피씨와 이 아카나 스몰브리드 어덜트를 자주 비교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오리젠 사료는 알갱이가 크고 단단한데 우리 아카나는 그에 비해 좀 작고 살짝 말랑하다 등등 이렇게 뭐 한 장의 표로 짠 설명드리고 있어요. 짠! 여러분, 이제부터 이렇게 직접 사료 리뷰 때 알갱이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 아카나 스몰브리드 어덜트 알갱이를 보면 약 영 점 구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좀 많이 둥그런 편이에요. 확실히 제가 본 사료 알갱이 중에 많이 작고 둥근 편에 속합니다. 그렇다면 오리젠 오리지널을 보겠습니다.
와, 많이 크죠? 대략 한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고 반달형이에요. 크기를 보면 아카나가 오리젠보다 확실히 작아 보이고, 두께를 봐도 이게 그 아카나가 오리젠보다 대략 삼분의 일 정도 얇은 것 같아요. 이렇게 봤을 땐 차이가 좀 큽니다. 그리고 여러분, 강도, 딱딱함은 좀 주관적인 기준이긴 한데 저는 이 아카나 스몰 브리드가 좀 더 말랑말랑한 것 같아요. 오리젠하고 비교했을 때는 오리젠 좀 확실히 딱딱하거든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저 개스맨의 주관입니다. 자, 아무튼 이 오리젠과 아카나 사료를 비교했을 때 이 아카나 사료의 알갱이가 더 작고 좀 더 둥근 형태로 띄고 있어서 좀 입이 작거나 턱힘이 약한 아이에게 이 아카나 스몰브리드 어덜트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알갱이 비교를 위해 아카나 스몰브리드 어덜트 사료 이 킬로그램를 개봉했는데 이것을 이렇게 직접 느껴보시라는 뜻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백 그램씩 여섯 개 소분을 했어요. 꼭 필요하신 분만 이렇게 댓글에 내용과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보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더 집사 배송으로 급여량과 음수량까지 전부 다 계산해 드리니까 이 혜택 놓치지 말고 꼭꼭 댓글 달아주세요. 이제부터 이 아카나 스몰브리드 어덜트의 주재료를 보겠습니다. 전체 사료의 육류 함유량은 육십 퍼센트 이상이고 사십 퍼센트는 채소와 과일입니다. 일단 주 단백질 원이 닭고기, 칠면조, 청어, 가자미 등등 엄청 다양하게 들어갑니다. 식이 알러지가 있는 아이는 아무래도 조금 꺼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선육이 전체 이십일 퍼센트 쓰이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건사료 중에 신선육 비중이 좀 높은 편이에요. 그 모든 미네랄은 chelate 처리 있어서 체내 흡수율이 높은 편이긴 한데 가끔 여러분 미네랄이 녹지 않아 이렇게 사료 알갱이에 뭔가 푸른색 점처럼 박혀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안심하고 급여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비타민 E, 토코페롤과 각종 허브를 사용해서 천연 보존 처리하고 있어서 안정성도 좋아 보여요. 마지막으로 엔테로코커스 유산균이 보이네요. 이 프로바이오틱스는 있으나 이 유산균이 먹이가 되는 이 prebiotics가 별도로 사료에 보이지 않아 별도 prebiotics 영양제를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외 주재료에서 저희 반해가 선정한 주의 성분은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다만 의심 성분은 보입니다. 바로 콩 시리즈입니다. 이 렌틸콩, 완두콩, 병아리콩은 디씨엠 신장병을 유발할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하는 의심 성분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하고 있죠. 이런 콩 시리즈가 있다면 꼭 사료 내 메티오닌 시스테인 수치 혹은 타우린 수치를 체크해야 합니다. 이건 영양소 파트에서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영양소 보겠습니다. 아카나 참 영양소 공개 잘합니다. 거의 에프엠이죠. 조단백 삼십일 퍼센트, 조지방 십칠 퍼센트, 조섬유 오 퍼센트, 조회분 칠 퍼센트, 수분이 십이 퍼센트라서 추정 탄수화물은 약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참 제가 좋아하는 비율입니다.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의 비율이 삼십일, 십칠, 이십팔로 고단백, 고지방 식품은 아니에요. 정말 균형이 딱 잘 잡혀 있습니다. 어덜트 사료 중에 고단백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칼슘과 인은 각 일 점 사 퍼센트, 일 점 일 퍼센트로 칼슘과 인 비율이 일 점 삼 대 일입니다. 딱 좋네요. 그 외에 오메가삼 중 중요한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는 약 영 점 육 퍼센트, 약 육 그램 정도 들어있는데 아주 살짝 부족해요. 함께 오메가삼 영양제 급여하면 뭐 좋을 것 같습니다. 관절 건강을 위한 콘드로이틴, 글루코사민 약 이천삼백 밀리그램으로 많이 들어있네요. 강황은 아까 주재료에 있었는데 이 강황도 관절 건강을 위해서 이 조합으로는 참 좋아요. 그리고 나트륨, 대망의 나트륨인데 대략 영 점 삼삼 퍼센트, 약 삼 점 삼 그램 정도 들어있어서 딱 적정량입니다. 나트륨 과다 걱정도 없네요. 그리고 핵심은 아까 디씨엠, 콩 있었죠? 이 사료 내 메티오닌, 시스테인 수치를 봐야 합니다. 이 아카나 스몰브리드 어덜트 사료에는 타우린은 없지만 메티오닌, 시스테인이 약 천 그램당 이 점 사육 그램 정도 있어서 유럽 규정 피디에프 기준인 이 점 이일 그램 이상을 충족합니다. 뭐 이 정도면 괜찮죠? 그래도 걱정되시는 보호자님은 타우린 영양제도 별도로 급여해주세요. 자, 이제 전체 칼로리 보겠습니다. 이 아카나 어덜트 스몰 브리드의 전체 칼로리는 수입사가 삼천오백십 칼로리 per 킬로그램이라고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카나는 삼 점 오, 팔 점 오, 삼 점 오 에이에프씨오 공식을 사용하고 있어서 엔알씨 사구사로 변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단백질에 사, 지방에 구, 탄수화물에 사를 넣고 다시 곱하면 짠! 삼천팔백구십 칼로리 per 킬로그램이 나옵니다. 어덜트용으로 딱 좋네요. 칼로리가 높지도 않고 뭐 낮지도 않고 적절한 칼로리 이렇게 보여요. 뭔가 이 아카나는 정석적인 영양소와 칼로리가 같이 나와 있어서 참 보기 좋습니다. 자, 이제 주재료, 영양소, 칼로리 다 봤으니까 체크포인트 봐야죠. 첫 번째 내추럴, 주의사항은 없었죠. 합격. 두 번째 하이 미트, 전체 사료 중 동물성 단백질과 지방이 최소 육십 퍼센트 이상 사용되었습니다. 합격. 세 번째 에이에프씨오 영양소 가이드라인 다 충족하고 있었죠. 합격. 네 번째 명확한 성분, 전성분 공개하고 있습니다. 합격. 다섯 번째 리콜, 아카나는 리콜 사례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다만 최근 디씨엠 이슈가 있으나 리콜은 아니기에 합격. 오, 체크포인트 다섯 개 다 받았네요. 오늘은 디테일하게 아카나 스몰브리드 어덜트를 알아봤습니다. 스몰브리드 알갱이, 양질의 주재료, 균형 있는 영양소, 이 세 박자를 다 갖춘 동시에 가성비까지 갖춘 사료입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 오월 기준 배송비 포함 이만 팔천육백 원으로 키로당 약 만 사천삼백 원입니다. 반면 뭐 우리 형제 브랜드 오리젠 오리지널은 배송비 포함 삼만 육천칠백 원인데 키로당 하면 만 팔천삼백오십 원이에요. 확실히 이 오리젠보다 아카나가 가성비가 좋아 한 번쯤 뭐 시도해볼 만한 사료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도 괜찮게 보셨나요? 이 아카나 스몰브리드 어덜트 사료 관련 자세한 정보가 더 궁금하시면 저희 반해 웹사이트에서 한번 검색해서 확인해 보세요. 자, 오늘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거나 틀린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저는 항상 열려있고 영상 내 정정된 부분 있으면 바로 정정 게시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모든 선택은 보호자님의 몫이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 개스맨이었습니다. 우리 반쪽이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